오 년 전 선보인 영화 조커는 놀라운 영화였습니다. 한 인물이 조커가 되어 폭력으로 다시 살게 된 이 영화에 우린 열광했죠. 저도 이 영화에 미쳐서 몇 날 며칠을 분석하고 대본을 파고 또 팠던 게 아직 선명히 기억납니다. 그래서 조커의 속편, 조커 폴리 아 되를 최대한 정확히 보고자 했고 오늘은 제가 느낀 감상과 분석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현재 평점을 보시면 대본 작성 시점 기준 베니스 국제영화제 초연 이후 로튼토마토 육십삼 퍼센트, 리뷰는 총 마흔아홉 개의 나름 유수 언론에 잘 알려진 탑급 평론가들의 의견을 종합한 점수이니 여기서 큰 변동은 있지 않을 듯 하고요. 메타스코어는 오십사 점, 리뷰는 스물세 개입니다. 아이엠디비나 시네마스코어는 개봉 전이라 아직 점수가 없네요. 지금부터 진행할 내용이 여러분이 이 영화의 행간을 읽는 데 도움이 되길 바라며 오늘 순서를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기묘한 케이지를 보고 계십니다.
It's okay, baby. Let's give the people what they want.
전편에서의 사건들 이후 아서는 아캄 주립정신병원에 수감되어 사 주간 저지른 다섯 건의 살인사건에 대해 티비로 고담시 전체에 생중계될 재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점호를 하듯 밖으로 나와서 자기 소변통을 싱크대에 붓는 아서의 가죽과 뼈만 남은 앙상하게 뒤틀린 등을 보면 처참한 일상이 와닿습니다. 동시에 전편 마지막에 아서가 머물렀던 하얀 복도나 실내, 피로된 발자국은 허구였다는 생각이 들죠.
Did it feel like they triggered something painful? Do you remember any of what happened?
이렇게 실내 묘사가 완전히 다르죠. 간수들은 수감자들을 인간으로도 안 보고 그런 억압 속에서 매일 약을 먹는 아서에겐 시도 때도 없이 웃음이 터져나오는 증상도 약화되어 있죠. 물론 네가 아직 스타인 줄 알아? 라고 묻는 간수의 말처럼 아서는 이제 유명해졌습니다. 온 국민이 보는 가운데 머레이를 생방으로 쏴 죽였으니까요. 그러던 중 부모님 아파트에 불을 질러 이곳에 수감된 너무나도 그를 좋아하는 할린 리 퀸제를 만난 뒤 내면에 뭔가 차오르는 것을 느끼고 유일하게 자신을 조커로 봐주는 그녀에게 눈이 확 뜨여 깊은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살인을 저지른 건 조커이고 조커는 아서가 불행해서 분열된 자아라는 시나리오로 가는 게 최선이라는 변호사. 반면에 지방검사 하비 덴트는 아서 플렉은 미쳐서 사람을 죽인 순교자가 아닌 명백한 살인자 라며 전기의자에 앉히자고 주장하고, 이런 아서의 재판은 초유의 이벤트가 되어 관심을 모으고 마침내 재판이 열리게 되는데요. 조커를 운명으로서 받아들이느냐 거부하느냐, 아서가 깊은 애정을 가진 할리는 결국 어떤 결정을 내리느냐, 이런 불온함을 떠안은 채 영화는 결말의 낭떠러지로 흘러갑니다.
You can do anything you want. You're Joker.
알려진 바대로 이 영화는 코믹스 원작과는 거리가 먼 조커라는 캐릭터를 사용한 비가입니다. 간수들과의 갈등과 조롱, 폭력, 변호사나 수감 동기들과의 커뮤니케이션을 빼면 이 영화는 철저히 아서와 리에게만 조명을 비추고 하비 덴트를 제외하면 일 편에 등장한 브루스 웨인, 토마스 웨인이라든지 혹시나 싶은 잠재적 빌런 한 명도 등장하지 않은 채 사실상 배트맨 세계관의 캐릭터들을 전면적으로 차단합니다. 하비 덴트의 활약도 강하지 않죠. 그 어떤 비전도 예정하지 않겠다는 듯 오로지 아서와 리의 관계, 그리고 아서가 겪는 폭력과 몽상, 재판 장면에 상당히 공을 들여갑니다.
로렌스 셔의 촬영은 지독하게 정교합니다. 마스터빌트 울트라 육오 렌즈로 찍은 재판장 비주얼은 광범위한 화각을 아름답게 담으면서도 왜곡이 정말 적고 저조도에 강한 니콘 녹트 렌즈로 찍은 아캄 장면에선 빛과 어둠을 명쾌하게 나누는 묘사가 압권이라서 화면에서 눅눅한 냄새와 맛이 납니다. 편집도 단차가 거의 없을 만큼 매끈하고 시시때때로 꽉 찬 아이맥스 화면비가 주는 개방감과 호아킨 피닉스의 연기력까지 흠잡을 곳이 없어서 보는 맛은 예술인데 좀 도상학적입니다. 가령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육십 년대까지 애니메이션 명가이기도 했던 워너의 벅스바니가 나왔던 루니툰즈나 메리 멜로디스 같은 느낌의 인트로처럼 아서의 심리를 다양한 상징, 이미지로 표현하고 환상적인 세트로 뭔가를 계속 보여주는 건 정말 아름다운 반면 재판과 아캄을 오가는 순환과 무대 연출 배열이 계속되는 것이죠. 그런데 관객들은 좀 더 영화가 앞으로 나아가길 바라거든요. 특히 아서가 학대받았다는 과거를 재차 소환하거나 아서가 조커인가 아닌가를 고민하는 설정이 영화의 무거운 닻처럼 매달려 있습니다. 일 편이 악의 태동기였다면 이 편이 악의 융성기면 좋겠고 조커가 피를 흩뿌렸으면 좋겠다 싶으시다면 이번 영화에서 아서가 갇혀있다는 점을 상기해 보셔야 하고요. 이런 점들이 제가 이 영화의 호불호가 극명할 거라고 보는 이유입니다. 우린 아서가 머레이를 왜 죽였는지 알지만 이 영화는 아서에게 머레이를 왜 죽였냐고 묻는 것, 억눌렸던 분노를 표출하며 권총을 쏴 세 남자를 죽이고 화장실에서 안무를 춘 아서가 분명 폭력을 통해 다시 태어났지만 이번엔 지독한 폭력의 대상의 자리로 다시 되돌아간 것, 그게 이 영화가 놓여있는 지점입니다.
Forget your troubles, come on, get happy. Ready for the judgment day.
아서와 리가 영화를 보다가 왜 뮤지컬과 정극을 나누려 하지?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관객들이 영화를 바라보는 방식에 대한 푸념이지만 조커 폴리 아 되는 요즘 작법으로 치면 완전 뮤지컬 영화가 아니라 일종의 뮤지컬 영화 정도로 볼 수 있을 만큼 뮤지컬과 정극의 이음새를 최대한 줄였습니다. 이건 이미 시도된 바 있는데요. 원래 있던 세트에서 대사를 뱉다가 과장 없이 스무스하게 솔로 보컬 라인을 얹고 판타지 세트에서 반주가 풀 밴드로 확장되어가는 방식이 같은 워너 스튜디오 영화인 천구백팔십일 년에 하늘에서 떨어지는 행운과 비슷합니다.
Quiet. Love is good for anything that ails you.
공교롭게도 이 영화 주인공의 이름도 아서죠. 뿐만 아니라 아캄에서 우산 쓴 간수들 장면이 쉘부르의 우산을 생각나게 하는 것처럼 클래식에서 시도된 것들을 재현하고 인용하는 게 이 영화의 전반적 기조입니다. 다만 뮤지컬 시퀀스엔 군무나 다양한 캐릭터 없이 오로지 아서와 리뿐이라는 점도 상기해야겠습니다. 종래의 뮤지컬 영화들처럼 군무라든지 모두가 하던 일을 멈추고 무대 위로 올라가는 것 같은 그런 연출은 하지 않습니다. 음악도 클래식입니다. 아서와 리가 처음 대면해서 부르는 노래는 천구백오십 년 워너의 뮤지컬 영화인 썸머스톡에서 주디 갈랜드가 불렀던 Get Happy인데요.
Shout hallelujah, come on, get happy.
Sing hallelujah, come on, get happy.
이처럼 전반적으로 헐리우드 클래식 곡들을 택했습니다. 그래서 익숙한 멜로디가 많이 나오죠. 뮤지컬 파트 때문에 가장 고민이 많아진 사람은 음악감독 힐두르 구드나도티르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스코어를 위한 빈 악보가 많이 주어지지 않아서인지 힐두르의 낮은 배음의 현악은 종종 불협화음처럼 뮤지컬 곡들과 뒤섞이기도 했네요. 레이디 가가의 재능이 뛰어나다는 점엔 이견이 없지만 뮤지컬은 아니더라도 스타 이즈 본처럼 재능과 깊이 있는 드라마를 겸비한 사례와 비교해보면 레이디 가가에겐 충분한 음악적 공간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더 미치게 놔뒀으면 어땠을까 싶고요. 할리는 조커를 숭배하면서도 나중엔 신이 없다는 거란 광신도 같은 연기를 보여주나 급작스런 전환과 퇴장을 맞이합니다. 아서가 마지막에 할리에게 보여준 태도를 보면 할리가 아파트를 샀던 임신을 했던 진실과 거짓은 사실 아무 상관이 없기도 하고요. 쉽게 말해서 리라는 캐릭터와 가가라는 배우를 즐기고 싶었는데 이 둘을 모두 불완전 연소시킨 느낌을 줍니다. 이 영화에선 산을 쌓는다는 말이 자주 나옵니다. 앤서니 뉴리의 Gonna Build a Mountain을 인용한 건데
Gonna build a mountain.
이 노래에선 산만 쌓는 게 아니라
Gonna build a mountain and a daydream. Gonna make 'em both come true.
산을 쌓고 백일몽을 꾸리라 라는 가사가 있죠. 결국 아서는 고담이라는 지옥에서 천국을 만들지 못한 채 꿈을 꿀 뿐이란 암시가 아닐까 싶습니다. 조커 폴리 아 되는 디씨 코믹스의 절대적인 빌런 조커라는 캐릭터의 설정과 자신들이 만든 전작의 형식까지도 재해석한 실험입니다. 하지만 디씨 코믹스와는 가장 거리를 둔 디씨 코믹스에서 비롯된 영화이고 아까 말씀드렸듯 배트맨과의 연결점은 사실상 전무합니다. 심지어 대다수의 배트맨 영화들이 하지 않는 뉴욕주 고담시라는 명확한 지명을 표기합니다. 외적인 건 이렇고 영화 내적으론 광기가 얼마나 공명에 어디까지 이들을 미치게 만들지, 모욕과 불행이 한 인간의 삶을 어떻게 바꿔버리는지를 찬찬히 탐구합니다.
You are no different than any of those people that underestimated me.
게리 퍼들스가 이런 말을 하죠.
It isn't you. It isn't me.
결국 이 영화는 관객들에게 묻습니다. 이 캐릭터를 조커로 기억하고 싶은지 아니면 아서로 기억하고 싶은지요.
Well, maybe, maybe you don't know who I really was.
아서를 선택하든 조커를 선택하든 그게 인생이라는 희극, 아니 비극에 도달하는 건 매한가지 아니냐. 저는 이렇게 조커라는 영화 두 편을 기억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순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화 보시고 여러분의 의견도 나눠주시면 경청하겠고요. 저도 대댓글도 달면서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지금까지 기묘한 케이지의 케이지였습니다.
Showtime.